주연테크 FHD 백 헤르츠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다양한 장점을 제공합니다. 이십일 점 오 인치의 슬림 베젤 디자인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FHD 해상도와 백 헤르츠 주사율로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사용자는 화질이 아주 만족스럽고 설치도 쉬워요 라고 극찬하며 게임과 영상 감상 시 생생한 화질을 느낀다고 합니다. 이 모니터는 가정에서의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구매 후 만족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주연테크 모니터로 나만의 공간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